음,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? 이제 수술하러 가시는데.
떨려요.
예?
떨려요.
떨려요?
아기 확인 한 번 더 해요. 이지혜님, 김호창님 따님이시고 팔월 팔일 열 시 십구 분에 태어났어요. 발찌도 확인해요. 이지혜님, 김호창님 같이 볼 거예요. 나왔어요.
네.
대천문, 소천문도 잘 열려 있고요. 눈도 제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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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빠가 태면 안 물려줘서 그래?
어, 로아. 로아야. 눈부셔? 어, 눈 떴다. 눈 떴나? 어, 왜 울라 그래? 왜 울라 그래? 아, 아, 눈 떴다. 아우, 눈부셔. 아우, 눈부셔요. 어, 로아야. 고생했어. 아빠 자야지.
잘했어.
안 했어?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오랜만에 티비에 나오네.
엄청 부었어.
저희는 오늘 로아 보러 왔습니다.
응.
오늘 이제 얘기한 지 이틀 차죠.
응, 진짜.
오늘 첫 로아 연애에 왔는데 로아의 모습 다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로아를 만나고 왔습니다. 어땠나요?
너무 이쁜 것 같아.
음, 당연하지. 우리 새끼인데.
오빠랑 똑같이 생겼더라.
어디가?
여기가 눈하고 코 이쪽이.
로아야, 내가 하니까 로아가 갑자기.
내가 태교 열심히 하라고 했잖아요.
아무튼 네, 여러분들 저희 로아를 봤습니다.
태교가 중요해.
또 찾아뵙겠습니다, 여러분들. 바이바이.
빨리 가자.
Let's go.
음. 어머, 손님! 어서오세요, 손님.
자, 장 뭐야? 자, 어디 다른 드라이기도 있다.
손님, 어서오세요. 말만 하면 쉽게 부를게요. 물어보는 맞나? 보시죠. 임산부들은 혼자 머리 감기가 힘들어서, 예, 제왕절개를 했기 때문에 또 배에 이렇게 수그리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자상한 남편이 해준답니다.
어때, 안 짜도 돼?
손님, 누워보세요. 물 온도 괜찮으세요? 물 온도 괜찮으세요?
네, 괜찮아요.
물 온도 괜찮으세요?
귀 다 들어가는데?
어, 그... 자,
오빠 내 머리 처음 감겨보잖아.
처음 감겨본다고?
어. 여자 머리 처음 감겨보는 거 아니야?
당연하죠. 저, 저희 어머니 머리도 안 감겨봤는데.
빡빡 해주세요, 빡빡. 그 샴푸 맞지?
발샴푸인데?
아니야, <laughs> 귀를. 아, 왜 그래?
너, 너 헹궈지고 싶은데 있으세요?
그 내가 해야겠다.
아, 그래. 내가 할게요.
아, 아파.
아버지 원수!
아, 머리까지 말려주시나요, 좀 이따?
네. 당연히 해드릴게요. 아니, 제가 할게요. 왜? 저 못 믿으세요?
어,
<laughs> 저 못 믿으세요? 해주세요.
아, 옷 다 젖었어.
됐습니다. 자, 선생님 잠깐만 기다리세요.
자, 천천히 일어나세요. 아니, 왜 이렇게 하던데? 미용실에서 천천히 일어나세요. 천천히 일어나세요. 만족하셨나요?
배가 너무 아파.
아, 역시 자상한 남편.
아.
다음에도 저 김호창의 미용실을 이용해 주십시오. 열심히 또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. 음.
오늘 예측을 했습니다. 화이팅. 날 찍는 거야?
음, 자, 예, 병실 퇴실인데 그동안 어떠셨나요, 일주일 동안?
대화합시다. 막판에 모유가 터져가지고 그거 빨고는 좋았습니다. 배 아픈 제왕절개 할, 할 만한 것 같아.
어, 제왕절개를 겁내하시는 산모님들에게.
근데 내가 겁이 너무 많으니까.
음,
근데 괜찮은 것 같아. 할 만한 것 같아요. 겁먹지 마세요.
많이 아파?
하반신 마취하는 거가 좀 걱정이 많았거든?
음,
근데 괜찮았어. 안 아팠어.
그래, 마취 깨.
바늘이 엄청 얇아.
마취 깨면.
마취께도 괜찮았어.
음, 그래서 진통제를 투약하니까.
페인부스터랑 무통주사 있을 때 빨리 걸어야 돼.
음, 음,
그래야지 안 아파.
음, 알겠습니다.
다음날도 괜찮고.
그리고 뭐 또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없나요? 팁들?
팁이라는 거는 그냥 무조건 많이 걸어라.
음,
남편 없이 지탱할 수 있을 정도로 빨리 걸어라. 그게 최고인 것 같아.
음, 마취기가 있을 때?
그치, 마취기가 있을 때.
어허, 알.
첫째 날 어차피 못 움직이니까 두 번째 날부터는 좀 많이 움직여야 됐고, 세 번째 날 주사를 다 빼니까 세 번째 날에는 이제 혼자 일어서는 법을 해야 될 것 같아.
음, 음, 음.
남편이 부축해준다고 소용 다 없는 것 같아.
음. 자, 저희는 이제 조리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안녕. 조리원에서 봐요.
우리 로아를 태우고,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조리원에서 만나요.